안녕하세요. 코바늘하나로입니다. 오늘은 어, 사각 단면 수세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. 색상은 두 가지고요. 바늘은 육 호 바늘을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그 안에 사슬을 네 개, 네 개, 이렇게 네 개 해줬죠. 그럼 실 한번 감아서 링 안에 한길긴뜨기 한 개, 사슬 한 개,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개가 됐죠. 그러면 요런 거를 여기 링 안에 여덟 개를 해줄 거예요. 두 개 했죠. 셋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네 개, 사슬 한 개, 다섯 개, 사슬 한 개, 여섯, 사슬 한 개, 일곱 개, 사슬 한 개, 여덟 개, 사슬 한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꼬리실 당겨주시고요. 여기 우리 사슬 네 개 해서 시작했죠. 그럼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할 건데요. 빼뜨기 하기 전에 실 바꿔주고 이 코는 여기 사슬 네 개 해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했잖아요. 그러면 사슬 한 개 있는 곳으로 옮겨줄 거예요. 이 코를 이렇게 옮겨줬어요. 옮겨줬고 여기서는 실 한번 감아서 실 한, 어, 여기 코를 이렇게 옮겨줬죠. 옮겨주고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 그 다음 사슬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 한 개 있는 곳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두 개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 쓰면 일곱, 요, 요 코를 여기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 한 개 있는 곳에 짧은뜨기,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두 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또 그 다음 사슬에 짧은뜨기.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는 한길긴뜨기 일곱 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또 그 다음 사슬 한 개 있는 곳에 짧은뜨기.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 한 개짜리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 쓰면 여기 같은 코에 제일 처음에 우리 어, 코 이렇게 빼뜨기해서 코에 옮겨준 그곳이죠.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줄 건데요. 실 바꿔주고 빼뜨기. 여기서 사슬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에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코하고 두 개가 됐죠. 그러면 여기서 사슬 세 개, 또 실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또 한 개, 또 사슬 한 개, 또 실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또 한길긴뜨기 하나. 그래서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같은 코에 네 개가 들어가고요. 양쪽에 사슬이 하나씩 있고 중간에는 사슬이 세 개 있어요. 여기서는 네 번째 한길긴뜨기에서는 사슬 다섯 개를 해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또 실 한번 감아서 이거하고 똑같이 해줄 거예요. 조개무늬 하면서 짧은뜨기 하나씩 해놓고 갔잖아요. 거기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또 한길긴뜨기 하나, 또 사슬 하나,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네 개 했죠. 네 번째 한길긴뜨기 하고는 사슬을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실 감아서 또 조개무늬와 조개무늬 사이에 짧은뜨기 해놨던 곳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또 사슬 하나, 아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한 개, 이렇게 네 개 했으면 한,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죠. 네 개 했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해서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조개무늬와 조개무늬 사이에 있는 짧은뜨기에 또 사슬 하나 해주고 한길긴뜨기 또 하나 해주고 이번에는 사슬 세 개 해주고 실 감아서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또 하나 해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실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개 더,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첫 번째 우리 사슬 네 개 하고 시작했죠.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. 빼뜨기를 이 빨간 실로 해줘도 되거든요. 근데 이 빨간 실로 여기 빼뜨기를 해주면 이걸 뒤로 돌려서 빼뜨기로 코를 여기까지 옮겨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빼뜨기를 같은 색 실로 이렇게 해서 뒤에 잠시 두고 잠시 두고 여기 우리 한길긴뜨기 일곱 개 했죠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코에 네 번째 코에 다섯 개의 사슬하고 같이 바늘에 걸어서 이 실로 코를 한 개를 더 만들어줘요. 이렇게 실로 코를 한 개 더 만들어주고 이 실을 빨간 실로 실 한번 감아서 여기 우리 사슬 하나 해놨던 데 있죠? 한길긴뜨기하고 사슬 하나 하고 해놨던데 사슬 한 개 있던 곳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사슬 세 개 했던 곳에는 짧은뜨기. 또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 세 개, 아, 사슬 한 개 있는 곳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.
한길긴뜨기 일곱 개, 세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 했으면 여기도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사슬이 한 개씩 해놓은 데는 조개 무늬를 떠주고요. 한길긴뜨기 일곱 개씩을 여기 떠주고 사슬 세 개 있는 곳에는 짧은뜨기를 해주고 여기 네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똑같이 그렇게 반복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끝까지 한번 떠보고 오겠습니다. 여기 끝까지 다 떠 왔는데요. 다 떴으면 여기 네 번째 코에 빼뜨기 할 건데요. 빼뜨기 하면서 이제 실을 바꿔서 여기 코가 하나 남아 있잖아요. 그리고 코 바늘에 걸어서 이렇게 당겨, 당겨 주세요. 이렇게. 어, 또 들어갔어. 이렇게 당겨 주시고 이 코로 이렇게 빼뜨기, 빼뜨기 해주시고 얘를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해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두 개 됐죠? 두 개 됐으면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해서 여기 여기 한길긴뜨기 밑에 네 개 돼 있죠? 네 개 돼 있는 그 위에 이렇게 음, 조개무늬가 와 조개무늬 사이에 여기 짧은뜨기 하나 해놨던 곳이죠. 거기 바늘 넣어서 요 밑에하고 똑같이 한길긴뜨기 네 개를 넣어줄 건데요. 한 개 넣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같은 코에 또 하나 사슬 세 개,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 더. 이렇게. 여기 중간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모서리예요. 사각 모서리가 될 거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. 모서리에는 한길긴뜨기가 네 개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맨 마지막 네 번째 한길긴뜨기는 사슬 다섯 개를 해서 여기다가 연결해 줄 거거든요.
다섯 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서 여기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실 감아서 여기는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한길긴뜨기 한 개, 이렇게 해서 또 사슬 다섯 개, 둘, 넷, 다섯 개 실 감아서 중앙에 모서리, 모서리에는 한길긴뜨기 한 개, 사슬 한 개, 또 한길긴뜨기 한 개, 사슬 세 개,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한 개, 맨 마지막 한길긴뜨기죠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한길긴뜨기에는 사슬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에서 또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짧은뜨기 해놓은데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한길긴뜨기 한 개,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실 감아서 여기 모서리죠. 여기는 모서리에는 한길긴뜨기 한 개, 사슬 한 개, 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 더, 네 개. 그래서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실 감아서 또 그 다음 짧은 뜨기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다섯 개, 다섯 개, 둘, 넷, 다섯 개, 실 감아서 여기도 모서리죠. 모서리에는 한길긴뜨기 네 개, 하나, 사슬 하나, 또 한 개 해주고 사슬 세 개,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하나 해주고 사슬 한 개, 또 한 실 한 번 더 감아서 또 한 개 더, 네 번째 사슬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네 번째 사슬이 아니고 네 번째 한길긴뜨기 하고는 사슬을 다섯 개 해줬어요. 여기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, 빼뜨기 해주고, 이제 저는 이걸로 이제 음, 크기를 이걸로 다 했다고 생각하고 조절을 할 건데요. 더 크게 하고 싶으신 분, 지금 이제 빨간 실로 한 번 더 할 건데, 더 크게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실을 자르지 말고 뒀다가 같은 방법으로 계속 떠 나가면은 얼마든지 더 크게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빨간 실 남아 있는 걸로 여기를 해볼게요. 또 여기 네 번째 조개무늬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, 실 한번 감아서 이게 짧은뜨기 한 개 있는 곳 있죠. 짧은뜨기 한 개 있는 곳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일곱 개, 다섯 개, 여섯, 일곱 개. 다시 할게요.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 했으면 여기도 네 번째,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, 사슬 한 개 있는 곳에는 한길긴뜨기 일곱 개씩을 해주면 돼요. 사슬 세 개 있는 곳에는 짧은뜨기, 사슬 다섯 개 있는 곳에도 짧은뜨기, 사슬 한 개 있는 곳에만 일곱 개를 해주면 돼요. 다섯 개, 여섯, 일곱 개. 사슬 세 개 있는 곳이죠. 짧은뜨기. 또 여기 사슬 하나 있죠. 그러면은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사슬 다섯 개 있죠, 여기. 그러면 여기 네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사슬 다섯 개 하고 같이 이렇게 짧은뜨기로 묶어주고요. 여기 사슬 한 개 있는 곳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, 사슬 한 개 있는 곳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사슬 세 개 있죠? 여기는 사슬 세 개 있던 곳이죠? 그럼 세 개 있던 곳에는 짧은뜨기. 사슬 한 개 있죠? 그럼 여기는 일곱 개 한길긴뜨기. 셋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. 사슬 한 개 있는 곳에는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 쓰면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. 또 사슬 한 개 있는 곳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사슬 세 개 있죠? 여기는 세 개 있는 곳에는 짧은뜨기. 한 개 있는 곳에는 일곱 개, 한길긴뜨기 일곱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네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. 사슬 한 개 있죠? 여기는. 그러면 또 조, 조개무늬 한길긴뜨기 일곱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사슬 세 개 있는 곳에 짧은뜨기, 사슬 하나 있죠? 일곱 개, 한길긴뜨기 일곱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제일 처음에 했던 곳이죠. 처음에 여기 네, 어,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고 시작했었잖아요. 그 코에 같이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, 저는 이제 이걸로 음, 저는 그렇게 수세미를 그렇게 큰 거를 원치 않은데요. 이렇게 약간 자그마한 걸 이렇게 뜨면은 거의 똑같죠. 이거 아크릴실이랑 얘랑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. 아까 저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더 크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 실을 자르지, 요, 요 실을 자르지 말고 같이 계속 같은 방법으로 회색 실로 한 바퀴 돌리고 붉은색 실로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이렇게 계속 뜨시면 돼요. 다음에 또 뵐게요.